아니 솔직히 이거 E200 AMG 나온 이상 아방가르드 솔직히 누가 사? 솔직히 AMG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벤츠 E200 굉장히 대란이 많았었던 그런 차량이죠. 아방가르드 차량이 굉장히 대란이 많았었지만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아방가르드가 아닌 AMG 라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E200 AMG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이트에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아름답죠. 여성분이 탈 거기 때문에 화이트에 베이지 시트 조합으로 찾으셨기 때문에 바로 찾아가지고 이렇게 즉시 출고를 해드렸는데, 벤츠 E클래스 시트 추가 요금 얼마 받나요? 42만원 추가 요금 받죠. 하지만 아닙니다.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요금, 시트 요금 안 받습니다. 뭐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 있어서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차를 거의 살 필요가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이것 또한 추가 요금을 받았었었죠. 하지만 그냥 나옵니다. 26년식이 가격이 높아지고 뭐 이랬다 저랬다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지만 솔직히 이거 E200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올랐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아방가르드 가격이 올랐고 E200 AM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롭게 출시를 해서 나왔는데 AMG body kit에 AMG 휠에 AMG 핸들에 모든 게 다 AMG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굳이 아방가르드 가야 돼? 안 가셔도 됩니다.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이 차량 리뷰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시죠. 사실 아방가르드, AMG powertrain은 다 동일합니다. 2000cc 4기통 가솔린 차량이고 204마력에 32.6토크고요. 그리고 후륜 구동입니다. 4륜 구동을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9단 미션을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벤츠만의 고유한 9단 미션입니다. 사실 이 9단 미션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아우디나 벤츠 타시는 분들이 조금 깝니다. 왜 까냐면은 야, 9단 미션 그거 덜덜거려서 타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벤츠에서 유일하게 밀고 있는 미션이 9단입니다. 왜냐면 정숙함과 부드러운 주행감이 가능합니다. 그렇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미션은 9단이야 라고 자랑을 하고 다니는데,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8단 미션을 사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부러워서 까는 건지 아니면 힘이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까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 벤츠의 9단 미션을 타봤는데 힘이 딸린다라는 생각을 아예 하질 못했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 이 스펙에 9단 미션이 들어가면 물론 힘이 딸릴 수는 있겠지만 벤츠는 명성이 높기 때문에 그만큼의 자기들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차량 전면 한번 둘러볼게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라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LED high performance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라이트는 이 차량보다 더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AMG이기 때문에 차량 그릴 같은 경우에 스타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그릴 자체를 아무래도 세로 그릴로 많이 변형들을 해주고 하셨지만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스타로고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좀 이쁜 감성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E300 AMG 라인에 들어가 있는 똑같은 범퍼가 하단에 들어가 있는데 딱 전면에서 보면은 사실 이 차량이 E300인지 아니면 E200 AMG인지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뭐 전문가분들은 알아볼 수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이 차량이 E200인지 E300인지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뭐 powertrain이나 뭐 사륜구동 아니면 뭐 실내 보조석의 모니터 이런 것들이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E200과 E300은요. 하지만 그래도 전면에서는 많이 티가 안 난다. 하단 범퍼 아방가르드만 보다가 이렇게 AMG를 보니까 굉장히 스포티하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자, 한번 측면 가볼게요. 야, 측면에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뭔가요? 저는 다른 게 아니라 휠입니다. E200 아방가르드는 좀 휠 자체가 5스포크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디자인은 좀 싫어합니다. 저는 왜 이거를 쓰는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350만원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어요. 왜냐면 E200 AMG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AMG 5 twin spoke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는데 휠 자체가 1인치가 커지다 보니까 더욱더 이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5포크 휠 자체가 AMG 휠, 이거는 정말 괜찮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다릅니다. E200 아방가르드는 컴포트 서스펜션이 들어가지만 E200 AMG 라인에는 Agility Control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또한 옵션들을 조금 살펴보게 되면 몇 가지의 차이점들이 있는데 요즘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꼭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번 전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타보신 분들은 후차에 꼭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꼭 선택을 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E200 AMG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가죽도 다릅니다. 아티코 가죽, tonka brown, 블랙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자체도 나파 다기능 스포츠 스티어링 휠로 들어갑니다. 뭐 열선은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블랙 roof liner까지 들어갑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실 E200 AMG가 무조건 성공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벤츠에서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E200 아방가르드가 많이 팔리기 때문에 E200 AMG는 좀 나중에 내보내자라고 얘기를 했었을 수 있겠지만 진짜 출시를 잘 시기를 맞춰서 한 것 같네요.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4955mm, 휠베이스는 2960mm로 굉장히 괜찮은 준대형 세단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리고요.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되어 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차 되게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신기하게도 E200 아방가르드를 봤었을 때 측면에서 약간 스포츠 세단 느낌이 없었는데 이게 휠이 약간 5포크가 들어가서 그런지 왜 이렇게 스포츠 세단 같아 보이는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AMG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스커트도 아방가르드랑 다르다는 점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네요. 후면 가볼게요. 사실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디퓨저, 머플러 팁 요 부분이 살짝 다릅니다. 하지만 그 외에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E200이라는 문구만 봐주시면 이게 아방가르드인지 AMG인지 모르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하단에 디퓨저를 보게 되면 이렇게 네 줄로 샤크 안테나처럼 약간 솟아있죠. 이렇게 생긴 차량 자체가 스포츠카에 나오는 디퓨저의 모습을 재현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4MATIC이 없죠. 4륜구동이 없는 시스템, 후륜구동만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E200이라는 문구만 나와 있고 4MATIC이라는 단어는 당연하게 없습니다. 자, 트렁크는 어떨지 한번 볼게요. 트렁크 용량은 540리터로 나왔는데 굉장히 준수하게 잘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의 하단 히든 스테이지 공간 자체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하지만 벤츠 E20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다시피 히든 스테이지 공간마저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BMW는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 공간이 없죠, 아예. 이런 부분들은 벤츠가 좀 더 잘 만들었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면은 아방가르드는 거의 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왜냐면은 E200 아방가르드 살 바에 350만원 더 투자해서 E200 AMG가 훨씬 더 이쁘니까 라는 얘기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단에 이렇게 도어 라이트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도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이드 미러에서 나오는 겁니다. 요즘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도어 라이트 있어요? 도어 라이트가 아니라 사이드 미러 라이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싶습니다. 실내에 보시게 되면 베이지 시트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추가 요금 42만원을 받기로 악덕했던 벤츠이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포기를 한 것 같아요. 이제는 무상 옵션으로 베이지 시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E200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어딨어요? 그냥 열선 시트만 나와줬었죠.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가지고 있고 메모리 시트는 3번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드로 이렇게 트림 자체가 되어 있는데 노틱한 그런 우드가 아니라 굉장히 좀 젊어 보이는 우드를 넣어줌으로써 조금 더 민심을 좀 사지 않을까 싶고 있고, E클래스 아방가르드랑 뭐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계기판, 모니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이제 모든 옵션을 이 모니터로 조작을 하기 때문에 사실 연령층이 좀 있고 태블릿에 좀 약하신 분들은 좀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요즘 스마트폰 쓰시는 분이라면은 뭐 다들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D컷 스타일의 잠자리 핸들, AMG 핸들로 나와 있는데 저는 왜 벤츠 이 핸들을 랩으로 이렇게 감싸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명성 높고 그런 브랜드인데 이거를 왜 랩으로 싸는지 모르겠어요. 좀 이쁘게 좀 포장을 하면 되지 않나 싶은데 무슨 중국집도 아니고 이걸 왜 랩으로 싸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1인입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시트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관리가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와, 베이지 시트 이쁘긴 하지만 진짜 관리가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가장 많이 타는 사람이 누굴까요? 운전자입니다. 운전좌석 같은 경우에 나중에 보게 되면 시트 이염이나 청바지 이염 이런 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관리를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운전좌석은 조금 이염이 생기지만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한 경우들이 많은데 약간 나중에 보면은 좀 색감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베이지 시트를 좀 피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이 E클래스 굉장히 좀 아쉽다라고 저는 느끼는 게 있는데, 아니 수동 블라인드 얼마나 한다고 좀 하나 넣어주면 좋은데 그런 부분들이 없다고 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 썬루프를 보시게 되시면은 1열과 2열 독립적으로 이렇게 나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좋지만 이 썬루프를 그냥 하나로 만들고 2열에 블라인드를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벤츠 E200 AMG 라인 8천만 원짜리 차량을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차는 너무 좋아요. 7,650만 원의 아방가르드냐, 8천만 원의 AMG냐, 전 무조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할인 좀 더 많이 받고 AMG로 가는 게 옳지 않냐 라는 답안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출고하신 고객님께서도 똑같습니다. 아방가르드는 안 해요. AMG를 해야죠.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이쁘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맞는 말씀이니까 제가 이렇게 잘 출고를 해드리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출고 받으시면서 사장이 직접 주는 견적으로 마진 들어가 있지 않은 견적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제이오토플랜 장정훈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